1950년 6월 25일 새벽 4시 북한 김일성의 군대가 남침을 감행했다. 일요일 새벽에 이루어진 기습적인 남침. 대한민국은 무방비 상태였고 국민들은 예고 없는 포성 소리를 들어야 했다. 거리는 전쟁터로 변해갔다. 3일 만에 서울이 함락되었고 3개월도 채 안 되어 대구, 부산, 포항만 남게 되자 낙동강 방어선이 펼쳐졌다. 인천 상륙작전으로 전세를 뒤집고 북상하던 중 중공군의 갑작스러운 개입으로 흥남철수작전이 시작되었다. 그 사이 수많은 이들이 죽어갔다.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피난길에 들어섰고 국민들의 삶은 극도로 피폐해졌다. 먹을 것이 없었고 입을 것이 없었다. 이에 대한민국 정부는 부산에서 임시정부를 꾸렸고 감리교 해외구제위원회는 구제사업과 복구사업, 농촌 발전사업을 추진했다. 기독교 세계봉사회는 직장 여성을 위한 타가원 운영, 신체 장애자를 위한 의수족 사업, 결핵 퇴치 사업 등 구제사업에 앞장섰다. 또한 은평천사원, 성락원, 성해관, 이천 애광원, 부산 자매원, 성광모자원 등 고아원이 설립되고 구제품들이 전달되었다. 광주 기독병원, 전주 예수병원, 원주 기독병원, 인천 기독병원, 일신 기독병원 등이 의료사업을 추진했다. 전쟁 중에도 교육열은 뜨거웠다. 피난길에 천막교실을 세웠고 폐허가 된 전차 속에서 교실을 만들어 가르쳤다. 황폐해진 거리에서도 쉬지 않고 가르쳤다. 웨슬리 구락부가 세워졌으며 당시 각처에서 일어난 임시학교들은 훗날 정식학교가 되었다. 농촌 자립을 위해 농촌사업연구소위원회가 구성되었고 전국 농촌사업부 강습회, 농촌 지도자 강습회, 농촌사업 강습회, 여광 직업보도 종합기술학원, 삼농원 장기 농사 강습회 등 지도자 강습을 전개해 나갔다. 또한 우리나라의 농업, 농촌 발전에 이바지한 한국 4H 운동이 일어났다. 본래 실천을 통하여 배운다는 취지로 설립된 세계적 청소년 단체였다.
김용기 장로가 가나안 농군학교를 세웠다. 청교도 정신에 입각한 영농 후계자 양성기관으로 협동마을 형성을 위한 목적이었으며 이곳은 새마을 운동의 모태가 되었다. 이러한 활동들을 바탕으로 지역사회 개발운동의 일환인 새마을 운동이 전개되었다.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 1962년부터 이어져 총 7차례 실행되었다. 이렇게 국민들은 70년 전 전쟁의 참상 속에서도 꿋꿋이 살아왔다. 우방의 손길, 그리고 스스로 일어서고자 하는 의지 속에서 다시 한번 일어섰고 마침내 지금의 대한민국이 되었다. 그러므로 대한민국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교훈이 있다. 광복이 왔고 일제에서 해방됐지만 좌우 이념 갈등으로 서로를 등졌다. 한국 전쟁으로 서로를 죽였고 남북 분단으로 민족은 갈라졌다. 만약 남북한에게 통일의 기회가 찾아온다면 그때는 서로의 다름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70년이 지났지만 휴전이란 이름으로 전쟁은 끝나지 않았고 한반도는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가 되었다. 이전 세대는 전쟁을 복구한 세대에 그쳤지만 다음 세대는 통일을 이끄는 희망의 세대로서 문화로 세계를 주도하는 우리 청소년들은 21세기를 열어가는 진정한 주인공이 될 것이다.